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유춘산 씨의 향기품은 군사우편입니다. 먼저 일 절을 무반주로 불러보겠습니다. 행주치마 씻은 손에 받은 님 소식은 능선의 향기 품고 그대의 향기 품어 군사우편 적혀있는 전선 편지에 전해주던 배달부가 쌀입문도 못 가서 복받치는 기쁨에 나는 울었소. 그러면 노랫말 일 절, 이 절, 삼 절 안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한자가 좀 많습니다. 먼저 소식입니다. 소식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사정을 알리는 말이나 글이죠. 무소식이 뭐 기쁨을 준다는 말도 있습니다. 희소식이죠. 능선, 산등성이를 따라 쭉 이어진 선을 말합니다. 향기, 꽃이나 향, 향수 등에서 나는 좋은 냄새죠. 충성, 특히 임금이나 국가에 대해 우러나오는 정성을 말합니다. 추억, 지나간 일을 돌이켜 생각하는 것이죠. 공장, 원료나 재료를 가공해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설비를 갖춘 곳입니다. 일자리 창출에 아주 좋죠. 고지, 전략적으로 유리한 높은 곳의 진지를 말합니다. 여기서 진지라는 것은 언제든지 적과 싸울 수 있도록 장비를 갖추고 부대를 배치해 둔 곳이죠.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고 있는 고지입니다. 배달부, 물건을 나누어 돌리는 것이 배달인데 배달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을 배달부라고 하죠. 군사우편, 군사우편은 제목도 향기 품은 군사우편. 군사우편은 군인이 발송하는 우편물을 말합니다. 원활하게 취급하도록 마련한 특별 우편제도죠. 그리고 전선 편지. 전쟁에서 직접 전투가 벌어지는 지역을 전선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보내온 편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가사 부분, 한글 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행주, 밥상 따위를 닦거나 씻는 데 쓰는 헝겊 조각이죠. 수레, 수레는 바퀴를 달아서 굴러가게 만든 기구입니다. 사람이 탈 수도 있고 짐을 싣기도 하죠. 쌀입문, 쌀이가지를 엮어 만든 문입니다. 옛날에 시골에서 많이 봤던 쌀입문입니다. 얼룩진, 얼룩지다. 거죽에 얼룩인 더러워진 자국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끝, 입을 예쁘게 조금 벌려 소리 없이 웃는 것이죠. 가볍게 웃는 모양입니다. 방긋보다는 조금 센 느낌을 줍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행주치마 씻은 손에 받은 님 소식은 능선의 향기 품고 그대의 향기 품어 군사우편 적혀있는 전선편지에 전해주는 배달부가 쌀인문도 못 가서 복받치는 기쁨에 나는 울었소. 이 절입니다. 돌아가는 물방앗간 받은 님 소식은 충성의 향기 품고 그대의 향기 품어 군사우편 적혀있는 전선편지에 옛 추억도 돌아갔소. 얼룩진 한자 두자 방앗간의 수레도 같이 울었소. 삼 절입니다. 밤이 늦은 공장에서 받은 님 소식은 고지의 향기 품고 그대의 향기 품어 군사우편 적혀있는 전선편지는 늦은 가을 창 너머로 보이는 저 달 속에 그대 얼굴 비치며 방긋 웃었소. 오늘은 유춘산 씨의 향기 품은 군사우편을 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